시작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했고요. 테란 대 프로토스. 이번에야말로 제가 제대로 해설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로 A와 B, 제가 그 예상했다는 그걸 가져왔는데 A 야놀자 팀에 투표를 한 사람이 3명, B에 투표를 한 사람이 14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정배는 일단은 두바이 파이터스 팀의 투표를 조금 더 많이 해준 상황. 하지만 또 재밌는 거는 역배가 또 이겼을 때 재밌는 부분이 있죠. 전 뭐 양쪽 모든 팀을 다 응원하지만 더 재밌는 경기 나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경기 시작했고요. 위치는 1시에 위치해 있는 덕선수, 그리고 5시 Bermuda 선수고요. 전진 게이트 먼저 해주는 것 같은데 일단 본진 앞마당 쪽에 게이트를 먼저 지어줬고 zealot을 조금 먼저 뽑아줌으로써 상대에게 괴롭힘을 주겠다 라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덕 선수는 12가스를 해줌으로써 16팩토리나 17팩토리를 해줄 것 같고요. 지금 Bermuda 선수 가스가 조금 늦게 올라가는 거는 지금 zealot을, 선zealot이죠 이건. zealot을 좀 먼저 2zealot까지 뽑으면서 혹은 3zealot까지도 뽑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건 one zealot만 뽑겠다는 게 아니에요. 이러면서 코어 올라갈 거고요. 이 zealot의 의도를 봤을 때는 팩토리 짓고, 그렇죠. 팩토리 지어주고 서플까지도 하나 더 추가해 줄 거고요. 마린은 계속해서 뽑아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입구 쪽에 뭐 SCV로 하나 세워둔다거나 이런 식으로 zealot이 가는 동선에 SCV가 조금 더 비벼줌으로써 늦게 가게 한번 해가지고 최대한 마린이 많이 나와 있게끔 해줄 것 같은데 일단은 2zealot까지 3pylon, 이거는 3zealot까지도 뽑았을 것 같아요. 피해를 무조건 줘야 되거든요. 2zealot, 3zealot은 아무 피해를 못 준다면 테란이 기분이 좋습니다. 이러면서 벙커. 자, 지금 들어가서 마린들 뒤로 빠지게 만들고 벙커 취소시켜야죠. 그죠? 이거는 싸울만 합니다. 아무리 SCV가 2개 있다 할지라도 잘 비비면 돼요. 이러면서 dragoon, 아, two zealot 이후 dragoon이네요. 아, 여기 벙커 지어지면은 이게 사업을 지금 못 눌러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 투질 원드라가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립니다. 이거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본진에 들어감으로써 이거 피해를 줘야 되는데, 자, 아무 피해도 못 줬습니다. 깔끔하게 one fac 더블 성공해주는 모습이고요. 이거 좀 찔러 넣어준다거나 함으로써 어떻게든 활용을 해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러면서 정찰까지 허용했어요. 앞마당 체크했고 현재 두바이 파이터즈가 1대0으로 리드 중입니다. 아, 이 정찰 되는 것도 굉장히 기분 나쁘죠. 앞에 있는 dragoon도 다시 후방으로 배치를 해야 되고요. 이러면서 vulture 하나 돌려줌으로써 병력들은 모두 후방 배치가 돼야겠네요. 이 vulture 한 마리 때문에 본진의 난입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서 이거 들어가겠는데요? 한 마리. 이러면서 two factory. 일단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컨트롤 좋아요. 컨트롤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네 마리, 네 마리까지. 아, 이러면서 계속해서 일 못하게. 자, 앞마당도 제대로 못 돌리고 오히려 돌아가는 게 테란과 똑같아졌습니다. 지었던 거는 Bermuda 선수가 아무래도 조금 더 일찍 짓기는 했거든요. 아, 이러면서 two factory 올리고 탱크 찌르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업테란류를 해줄 것 같은데 상대가 어떤 테크를 가는지 모두 다 지켜봤기 때문에 엔지니어링 베이라든지 아카데미를 생략하고 먼저 armory를 올렸습니다. 이거는 근거가 있는 행동이죠. 상대의 테크를 모두 확인했기 때문에. 이러면서 두 번째 팩토리에도 애드온을 단다는 거는 한번 4팩, 4탱, 5탱까지 뽑아서 찌르기를 가겠다는 겁니다. 현재 아까 마린도 총 5마리 정도까지 있고요. vulture로 한번 견제도 해줬고 지금 3탱이고 여기 2탱 딱딱 찍혀있고 시즈 모드 아니면 mine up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한번 가겠다는 움직임인데 그래도 Bermuda 선수가 잘해준 거는 2게이트에서 멀티를 먹은 게 아닌 3게이트 옵드라라는 거예요. 이거는 오히려 찌르기를 갔을 때 테란이 안 좋습니다. 한 번에 잡아먹힐 수 있어서 이 탱크들이 그래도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로 수비적으로 해주네요. 찌르기를 해줄 줄 알았는데 수비적으로 해주면은 테란이 괜찮죠. 토스가 멀티를 째는 식의 플레이가 아니라 병력 위주의 먼저 찌르기 같은 류를 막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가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의 업테란 움직임이라면은 째지 못한 토스 입장에서는 조금 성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진에 있는 옵저버 위치 보고 있죠, 지금? 지금 딱 골리앗이 옵저버 따라다니고 있는데, 자, 이제 뿌려줄 겁니다.
잡나요? 아, 이건 잡기 어려워 보이죠? 네, 잘 살려줬고요. 이러면서 페비터 앞마당만 먹고 페비터, 이게 본진 two가스가 있다는 점, 총 멀티를 먹지 않아도. 근데 지금 체크했습니다. 페비터 가려는 거 움직임 체크했고요. 게이트 팩토리는 4개. 이러면서 업그레이드 꾸준히 눌러주고 있고, 이 맵이 본진 two가스다 보니까 아비터, 다크류 가도 가스에 그렇게까지 부담이 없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한번 가겠다는 거거든요. 오, 이거 6팩토리까지 올렸습니다. 현재 6탱크로 상대 병력이 많지 않다라는 거를 테크 위주로 타줬다는 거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팩토리 다 지어지지도 않았는데 먼저 달려버립니다. 시즈 모드 해야죠. 그래도 지금 여기 좁거든요. 좁은 공간에서 이거는 지금 너무 성급하게 내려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여기 탱크 다 잡아 먹히면은 테란은 다시 동굴로 들어가야 돼요. 아, 이런 교환은 토스 입장에서 너무 좋죠. 탱크 지금 6마리, 한 7마리 정도가 다 폭사를 해서 이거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이러면 나갈 타이밍이 없어요. 지금 vulture 돌려주는 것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지 않아서 한번 피해는 주겠는데요. 여기 probe 하나, 둘, 셋, 넷, 다섯까지는 안 되고 4마리까지. 뒤가 잘 빼줬는데 여기도 결국에는 dark templar로 수비가 되고요. 한 번 더. 아, 이거 들어가나요? 5마리, 6마리, 7마리, 8마리, 9마리까지. 자, 이러면은 멀티 돌리는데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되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땐 그래도 토스가 아까 그 탱크를 잡아먹은 게 더 이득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있는 병력이 여기 있는 탱크 2마리 그리고 이제 나온 탱크 3마리밖에 없어요. 이제부터 아비터와 다수의 병력들 이제 펌핑 될 것 같은데 인구수가 조금 비슷하다라는 점이 걸리긴 하지만 구도로만 봤을 때 저는 토스가 괜찮아 보입니다. 자, 아비터도 업그레이드 눌러져 있을 거고요. 이러면서 4nexus까지 펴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probe 손해본 것만 잘 뽑아주면 되겠죠? 그래도 Bermuda 선수가 probe를 잘 찍어줘가지고 아까 그렇게 털렸음에도 불구하고 probe가 바글바글합니다. 이러면서 뒷방 다시 보고 있는데 이거는 수식이 좀 어려워 보이죠?
이런 거 잘 신경 써줘야 됩니다. 아, dragoon 두 마리. 그리고 덕 선수 입장에서는 폐비터 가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본진의 심시티나 mine 같은 거를 이제 잘 심어줘야 돼서 손이 많이 갑니다. 여기 떨어질 수도 있고 본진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zealot 다수와 dragoon은 양이 많지 않죠. 이제 4nexus까지 원활하게 돌아간다면 <clears throat> 인구수 차는 건 시간 문제로 보이고요. 게이트는 조금만 더 늘려주면 좋겠네요. 현재 8게이트 정도인데 한 8게이트보다는 10게이트 정도까지 4nexus이기 때문에 돌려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부분도 조금 아쉬운 게 지금 01업 상태거든요. 근데 armory가 아직 one armory 상태에서 돌아가는 게 없어요. tech는 science facility tech까지 타져 있지만 현재 업그레이드 부분에서도 후반을 바라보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면서 mine이 어디 심어져 있는지 observer로 확인해주고 있는 모습. 이건 아마 리콜을 어디에 해야 할지 미리 좀 파악을 해주는 모습이죠. 아, 게이트 제가 딱 말씀드렸던 대로 두 개 더 늘어났네요. 4, 8, 10, 10게이트까지. 자, 6시 멀티. 이거 한번 찔러볼만도 한데. 자, arbiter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EMP 없어요. EMP 없습니다. 설마 미네랄 위에? 아, 잠깐만요. 여기는 사지예요. 아, dragoon이 지금 다 죽으면서 생각만큼 많은 병력이 떨어지지는 않았기는 한데 완전 리콜로 너무 피해를 못 줬습니다. 이러면서 7시 멀티까지? 잠깐만요. 이 멀티 깨지면은 테란이 좋거든요? 아, 이거 안 좋습니다. Bermuda 선수. 이거 완전 Bermuda 리콜을 한 격이죠. 지금 완전 딱 여기 가운데에 mine 두 개 때문에 모든 병력들이 다 죽었어요. 자, 이러면은 덕 선수 다음 움직임 가져가야죠. 4 command. 업그레이드 부분을 신경 쓰지 못한다는 점이 걸리기는 합니다. 지금 앞마당에도 armory가 있고 본진에도 armory가 있는데 양쪽 armory 다 돌아가진 않는데, 자, 그래도 4 command는 안 된다. 4 command는 내가 허용할 수 없다. 한번 취소는 당하겠네요. 병력이 그래도 많습니다. 한번 리콜을 잘못 떨어뜨려졌다 할지라도 아까 vulture 한 두 부대가량을 잃었던 게 있기 때문에 탱크 옆을 지켜줄 수 있는 병력이 없어요. 이러면은 2시 멀티기도 올라갈 수 있고요. 잠깐만요. 병력들이 아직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Deok(T) 선수 탱크가 많이 없습니다. 아, 이러면은 두시도 지키지 못하면서 프로토스가 승기를 가져옵니다. 비록 리콜은 실패했지만 지상군 대 지상군 싸움에서, 정면 싸움에서는 프로토스가 훨씬 더 많은 양을 보여주면서 아무래도 아까 vulture 견제를 했던 게 제가 봤을 땐 그게 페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모두 죽지 않고 살렸어야 됐는데 그 두 부대의 vulture가 모두 죽다 보니까 4시를 먹을 수 있는 힘이 빠졌었던 거죠. 자, 2시와 앞마당까지 모두 날아가면서 두 번째 경기는 야놀자 팀의 Bermuda(P) 선수가 가져가겠네요. 아, 아마 많이 아쉬울 겁니다. 아, 내가 리콜도 잘 막았고. 네, GG!